그림자
이렇게 하면 돼? 이렇게 하면 방이 만들어지나?
켰어요?
이거 킨 거 같은데?
켰어 켰어.
이거 뭐지?
제가 한번 들어가 볼게요, 언니 거.
저도 한번 들어가 볼게요.
언니 홍진영 그거 언니 설정된 이 여기예요?
이거 된 거야? 아닌데?
어, 누나 지금 됐다. 됐어요. 나왔어요.
대박.
근데 이거 내가 이거 했던 그걸로 들어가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러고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
누나 지금 켜졌어요.
언니 이거 됐어요.
켜졌어요. 켜졌어요.
어?
켜졌어요.
켰, 켰. 음. 여러분 안녕.
대박.
여러분 잘 지내고 있었어요?
<laughs> 아, 언니 갑자기 이렇게
지금 가요대전 대기실입니다.
저희 착석하시는 거 약 사십오 분까지 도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늦어도 오십 분까지. 왜냐면 오십오 분 시작하면 다 시작!
수정 봐야겠다.
음, 가요대전 채널은 엠비씨입니다, 여러분.
돼지죠.
가요대제전. 가요대제전. 은행.
하트 해달래, 하트.
하트. 음, 가요대제전 여덟 시 오십 분에 시작해요. 오십오 분에.
언니 그만 먹으래요.
응?
드릴 수 있는데 왜 먹니에요?
미안해요. 아니, 근데 이따 노래를 해야 되기 때문에 배가 고파서.
대박.
근데 여러분들 지금 올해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많이 받으시고, 어, 정말 올해에도 좋은 일들 많이 많이 생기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오십 분에 들어가는데 메이크업 선생님이 늦게 왔어. 그래갖고 내가 밥을 먹으면서 기다렸는데
언니 갑자기 브이앱 해.
원래 근데 이거는 그렇게 하는 거야. 여러분!
언니 일단 앉아봐요.
음!
조심하고.
자, 여기가 대기실이에요. 대기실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러분. 여기는 엠비씨 일산 엠비씨예요.
쓰레기 안 돼.
가요대 대전은 엠비씨입니다.
언니 몇 부에 나오냐고 사람들 물어봤어요.
네. 몇 부? 일 부도 나오고 이 부도 나오는데요.
이 부, 이 부.
일 부도 나오고 이 부도 나옵니다.
마지막 엔딩도.
음. 지금 이제 여러분들은 지금 흔한 가수의 수정하는 모습을 보고 계세요.
이거 테이프.
왜냐면 오십 분에 이제 무대 옆에 이제 오늘 이번에는 좀 약간 바뀌어서
이거 머리카락 붙어.
가수들 무대 옆에 그 연예인석이 있어요. 그래서 거기에 앉아서 오프닝을 시작을 해요.
아, 언니 때문에 다 풀어졌어.
음, 여기는 히터가 되게 잘 안 나와요. <laughs> 근데 춥진 않아요. 왜냐면 사람이 이 공간에 다 있기 때문에 많이 춥진 않고 위에 이제 히터가 있거든요? 여기 저게 이제 히터인데 찬바람이 겁나 나와. <laughs> 그래서 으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오늘따라 왜 이렇게 덥지? 매운 거 먹었어?
지금 음,
아니, 전혀 전혀.
수정을 보고 올라가야 돼요. 오십 분에 무대니까 지금 오십오 분에 그거니까 사십오 분까지 스탠바이 해달라고 했는데 지금 저는 수정을 보고 있습니다.
진짜 생방이다 이건.
진짜 생방입니다, 여러분.
언니 식사 다 하신 거죠? 치워도 되죠?
치우기 싫은데.
아니, 아, 치워도 돼요. 치워도 돼요, 언니. 그만 먹어야지.
과일만 주면 안 돼?
응, 제가 언니 과일 먹었어요.
음, 오늘 누구랑 콜라보 하게요? 일 부에 콜라보가 나옵니다.
언니 드라이기 켜도 되죠? 언니 이제 그만 드세요.
음.
아니 지금 틱톡으로 브이앱하고 있다고.
이따가 들어간 거 들어간 거.
그 켜고 있어? 네.
이따가 들어간 거.
근데 원래 머리카락 하면 안 되는 것 같아.
오늘 머리 붙였어요. 머리 붙인 게 더 나아요?
빨리 해야 되는 것 같아.
음. 붙인 게 나아요? 더 나아요? 다행입니다. 어, 다른 노래도 하고요. 제 노래도 하고요. 나올 겁니다. 여러분들, 올해 정말 올 한 해가 얼마 남지 않았어요. 정말입니다. 어떡하죠? 저 이제 한 살 더 먹는데?
그래서 지금 올 한 해가 정말 가는 게 정말 아쉽기도 하고. 아, 진짜.
아, 뜨거운 거 안 될 거 아니야.
아, 치우지 말라고.
아니, 오 분 뒤에 무대 올라와요.
아쉽기도 하고. 네. 이제 아이스크림 나이도 지났어요. 아이스크림. 예!
어머머머, 어머, 어떡해, 어떡해.
아!
어머, 어떡해, 이거?
내가 이렇게 해줄게.
어.
어? 이렇게. 이게 그, 급작스럽게, 갑작스럽게 지금 브이앱을 하게 돼가지고. 어?
이렇게 어디냐?
아, 갓대련이 삼십 대예요. 완전 삼십 대입니다, 지금.
그래도 빨리 왔다. 그치? 여기 금방에서 안 막혔나 보네.
지금 정말 오늘은 드레스 코드가 black and white입니다. Black and white.
근데 이거 뒤에 나가지고. 어, 언니 이거 있잖아. 이거 한 삼백 번 썼어. 아, 아껴 쓸만. 응.
아, 정말요. 여러분들, 어, 정말 올해 가기 전에는 브이앱 여러분들 만나보고 싶었어요. 여러분들 만나서, 여러분들 만나서 새해 복 많이 받으시라는 얘기하고 싶었습니다.
어구구.
여러분.
그러니까. 그 생각 왜?
그래서 브이앱을 갑작스럽게 켰어요.
언니 머리 이 정도가 좋지 않아요?
응? 뭐라고?
아, 언니 이거
응? 지금
언니 지금 들어가는
음, 정말 여러분 저는 이제 들어가야 되는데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많이 받으시고요. 여러분들 내년에도 여러분들 이루고자 하시는 일들 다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다 이루셨으면 좋겠고 정말 항상 힘들어도 지쳐도 정말 세상에 안 힘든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렇지만 그게 다 정도와 크기가 다를 뿐이고 느끼는 그런 게 다를 뿐이에요. 그렇죠? 그렇지만 <laughs> 제 옆에서 하품을 해가지고
어, 갑자기 지루하네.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 새해에는 정말 항상 웃는 일만 있었으면 좋, 있으셨으면 좋겠어요. 웃으면 복이 옵니다, 여러분. 웃으면 복이 와요.
웃으면 복이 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좋은 일들 많이 많이 생기시고요. 수정하면서 브이앱 하려니까 이것도 좀 아닌 것 같긴 하다. 그지?
근데 팬들은 좋아해요.
네가 좋아하는 것 같은데. <laughs> 여러분,
나도 언니 콘서트 했으면 좋겠다.
너 조용히 좀 해. 너 조용히 좀 해. 여러분, 오늘 드레스 코드 살짝 보여드리고 저는 이제 진짜 무대로 가야 되거든요. 언니 신발 좀, 신발 좀, 신발 좀.
몇 분 돼?
끝났어요.
아, 잠깐만. 잠깐만.
제가 들어드릴게요.
지금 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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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다가 또 잠깐만. 나 물, 물, 물. 물 한 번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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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어, 어, 안 보이네?
안 보이는데?
저 들어드린다고 했잖아요.
슝. 이렇게? 우! 자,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주세요!
우! 자, 여러분, 올해가 무슨 해입니까? 내년이 무슨 해죠? 앞으로 지금 네, 네 시간 뒤에 무슨 해죠?
양신! 아니, 아니, 빨리 가셔야
무슨 해죠?
예, 빨리 가셔야 됩니다.
무슨 해입니까? 무슨 해입니까? 굉장히 좋은 해예요. 자, 여러분들, 우리 모두 가는 해 붙잡지 말고 오는 해 반겨줍시다. 이렇게. 우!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핫뚜 핫뚜. 엠비씨에서 만나요.